세 친구, 오늘은 탈무드 이야기입니다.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임금이 갑자기 호출을 했어. 궁으로 들어와라 그래. 그 연락을 받은 이 사람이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. 분명히 좋은 일로 불렀을 것 같진 않고, 궁전에 갔을 때 잘못한 게 있으면 어떡하나, 중벌을 받으면 어떡하나 너무너무 걱정이 됐어. 그래가지고 자기가 겁이 나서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자기가 친구 3명이 있는데 제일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는 이 3명을 가갖고 부탁을 하기로 했어. 그래서 첫 번째 가장 먼저 떠오르는 친구가 있어서 이 친구라면 반드시 나하고 같이 가주겠지 싶어가 그 친구를 찾아갔어. 그리고 그 친구는 너무 좋아하는 친구야, 자기가. 그래서 친구야, 내가 지금 임금이 오라 그러는데 내가 너무 무섭고 두려운데 같이 가주지 않을래? 그랬더니 그 친구가 딱 잘라 말해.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. 절대로 나는 같이 갈 생각이 없고 같이 갈 수도 없다 이래. 미안하다 이래고 딱 잘라. 그래갖고 너무 실망을 했어. 그래가지고 터벅터벅 돌아가지고 이제 두 번째 친구한테 가. 그 친구는 참 마음이 편하고 그래도 뭐 좋을 때도 있고 싫을 때도 있지만 그래도 정이 많은 친구라서 이 친구한테 가서 부탁을 해. 친구야, 나 이렇게 너무 겁이 나고 무서운데 네가 가서 나한테 좀 왕한테 잘 봐주라고 얘기를 좀 해서 혹시라도 벌 받을 일이 있으면 좀 덜 받게 좀 도와주지 않을래? 이렇게 얘기를 해. 그러니까 그 친구가 아유, 참 안 됐다. 그래, 얼마나 무섭겠니? 이렇게 하면서 그래, 내가 같이 가줄게. 근데 거기 왕궁까지는 나도 겁이 나서 못 갈 것 같고 갈 수도 없고 내가 요 동네 밖에 거 여기까지는 배웅은 해줄게. 좀 네가 무서울 것 같으니까 내가 짐 싸고 이러는 거는 내가 조금 도와줄게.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래가지고 아휴, 어떡하나 싶어갖고 이제 세 번째 마지막 남은 친구를 찾아가. 이 친구는 아우, 근데 귀찮을 때도 많고 자기가 힘들고 피곤할 때도 많아가지고 뭐 썩 내키지는 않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갖고 이제 마지막 남은 친구니까 어떻게 가가지고 또 사정을 얘기를 해. 그래서 아유, 내가 뭐 이렇긴 한데 네가 같이 갈 수 있으면 좋겠고 뭐 안 되면 할 수 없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. 그랬더니 그 친구가 두 말도 하지 않고 물론 같이 가지. 내가 가가지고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가서 다 얘기해 줄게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얘가 너무 이제 고맙다 그랬어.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죽을 때 이 세 친구는 전부 우리가 같이 갈 만한 사람이 누군가 하는 그런 거래. 그래서 이제 이 첫 번째 친구는 돈, 재물, 어, 그런 거야. 그래가지고 평소에 권력 막 이런 거야.
그러니까, 어, 어, 어,
그래갖고 자기가 너무 아끼고 <laughs> 좋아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하게 생각했던 것들 중에 하나야, 거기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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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래 갔는데 죽을 때 가져갈 수 없잖아.
그렇지.
아무도 같이 갈 수도 없고, 어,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란 거야.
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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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니까 딱 잘라면 못 간다고 얘기를 한 거지. 두 번째는 누구냐면 가족, 자식, 마누라 이런 사람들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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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부모, 어, 심지어는. 그래서 자기가 갈 때 너무 같이 울어주고 어, 뭐 옷도 장례식도 치러주고 무덤에 가서 기도도 해주고 그러지만 예배 장례식 다 끝나고 난 바이 하고 돌아갈 수밖에 없는, 따라갈 수는 없잖아.
어, 그래. 그렇지.
어, 그런 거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같이 간다고 한 거는 자기가 잘한 일, 선행. 어?
어,
그래서 그거는 자기가 또 힘들고, 어? 어, 귀찮고, 뭐, 이렇게 했다고 크게 생각을 하지 않았지만 아주 작은 선행부터 큰 선행까지는 다 일일이 따라가서 거기 마지막에 가서도 얘가 죄를 받든 벌을 받든 상을 받든 거기에 다 참고가 되게 그렇게 해준다.
그러니까, 어, 아, 아, 어, 어.
그런 얘기래. 그래서 진짜로 맞는 얘기인 것 같아.
어, 이야기 중에서 뭐 제 탈무드 이야기 중에서 제일 있잖아. 제일 교훈적인 얘기였네.
제일 겨우 연태까지 가늠하고 바람 핀 것보다는 아주 마지막에 듣고 나서는 아 정말 그렇겠네 하고 고개가 끄덕여지는 그런 나는 되게 좋은 이야기였어 나름.
<laughs> 제가 여태까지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것 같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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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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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어?
어, 맞아. 어,
그리고 생각보다는 나는 참 재밌는 것 같아.
어, 그래.
어쨌든 응? 그래 거기까지 끝.